이번에는 한번 되게 많이 써보고 싶은 뭔가 헬멧을 모아놓은 그런 곳인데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네, 한성 대표님의, 한성 세이프티의 대표님과 한번 인사 나눠보겠습니다.
아, 예.
안녕하세요. 네, 이 회사는 제가 지금 보니까 뭔가 헬멧 관련된 회사인 것 같은데요.
안녕하세요. 예, 예. 저희는 지금 천구백칠십삼 년에 창업해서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오십 년 되는데 안전모만 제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
네. 오, 안전모 외길만 판 그런 회사네요.
그렇죠. 그래서 뭐 우리나라 이제 안전모 저희 일 호 안전모가 저희 회사에서 나왔었거든요.
오. 네. 네.
그러니까 그 우리나라 노동부에서 인증을 처음 받은 업체이기도 하고요.
오, 네.
안전모는 뭐 세계 어디다 내놔도 제 품질로 인정받을 수 있는 안전모 만드는 업체라고 자랑하고 싶어요.
아. 어. 제가 근데 지금 안전모 봐서는 음, 안전모구나 한데 뭔가 이 한성 안, 세이프티만의 특별하다 이런 점이 있을까요?
어, 사실 뭐 안전모 업체들 것들이 다 비슷하게 보이는데 제일 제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진짜 안전한 안전모라는 거죠.
네. 있어, 네. 음.
써서 모양적으로 쓰고 있는 안전모가 아니라 썼을 때 진짜 사람을 살리는 안전모.
네. 정말 안전한. 오.
그래서 뭐 가격이 조금 비싼 단점이 있지만은 그래도 어, 일단 다른 안전모에 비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안전을 갖다 보장받을 수 있는 그 기믹들이 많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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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한번 저희 저쪽 가서 안전모 좀 만져보고 좀 체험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 예.
안전모 종류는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종류가 맞나요? 아니면 다른 브랜드 이름이 이렇게 들어간 걸까요? 오!
안전모 종류는 뭐 여러 가지 많은데요.
네.
일단 안전모가 인증을 받은 제품들 정규 안전모라고 그러는데 이런 이제 그렇죠.
와, 네. 고글 같은 게 붙어 있어요.
요거는 이제 보안면이라고 그 보안면 안전모랑 보안면을 동시에 쓰면 무게가 많이 나가잖아요.
보안면. 네. 네.
그래서 그것을 이렇게 한 군데 집어넣어서 제 평소에 안전모로 쓰다가 제 안전모에 제 보안면이 필요할 때는 내려가지고 보안면을 쓸 수 있고, 예.
오, 우와! 네. 와. 와, 너무 좋다.
그래서
거의 막 올인원 같은 느낌이네요.
그렇죠. 그래서 마스크 쓰신 분 할 때는 마스크 위치까지만 내려가지고 마스크 쓴 용도로 쓸 수 있고, 그래서 어 뭐 다른 경쟁사 제품에도 이런 제품들이 있지만은 차이가 있다면은 그 옆부분에 그 가려지는 부분이 더 길어요, 저희는.
필요할 때만 꺼내 쓰는. 네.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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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옆부분까지 충분히 다 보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예, 실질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부분이 많죠.
아. 아, 그러네. 좀 굴곡이 더 있네요. 더 많네요.
예, 그 다음에 뒤에 자기 두상에 맞춰 이 각도가 조절이 되기 때문에 그 짱구 같이 두, 두상 모양에 따라 가지고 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.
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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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근데 보니까 컬러도 아주 컬러풀해요. 보니까 뭐 파란색, 빨간색, 노란색, 뭐, 어, 저쪽에 보니까 컬러가 되게 다양한데, 그럼 여기 회사들이 와서 이제 자기 회사들의 그 그런 헬멧을 만들어 달라고 할 때도 고를 수가 있다는 거죠.
<laughs> 예, 예.
customize 가능하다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이제 이 컬러를 낼 때 그 단순하게 아무 색깔이나 만드는 게 아니라 이 플라스틱을 제조하고 있는 뭐 그 대기업 엘지나 뭐 사빅 같은 외국계 회사에서도 색깔을 갖다 만들고 그게 안전성을 다 검증받은 다음에 저희가 색깔을 갖다 받아서 또 생산을 하고 또, 또 검사를 해서 나가기 때문에 이 색깔 만들어 달라고 한다고 해서 바로 색깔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색깔을 갖다 저희가 그 미리 준비를 해야지만 할 수가 있어요.
오. 네. 아니에요? 네. 네. 아. 네. 아. 아.
세팅이 돼야지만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.
아, 네. 아, 그냥 마냥 예쁘라고 나온 그런 컬러가 아니라 그것도 그거지만 이미 그 만들기 전부터 색상을 가지고도 안전한지 다 검증을 하고 만든다는 거죠.
그렇죠. 그렇습니다. 예.
어, 알겠습니다. 와, 지금 한성세이프티 헬멧이 이렇게 다양하게 다 많은지 저는 오늘 처음 아는데요.
예.
어, 진짜 너무너무 안전 좋은 것 같아요. 아까 보여주신 그 제품이 요즘 가장 핫한 그런 이제 안전모라고 할 수 있을까요?
모든 안전모들이 다 그 각자 그 현장에 맞춰가지고 다 개발이 되고 있고요.
음, 네.
이런 현장 같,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골프장에서 골프장 제 종사자들이 쓰는 안전모예요.
네, 네. 아, 어머, 제가 지금 골프를 치는데 그 혹시 거기서 이제 그린 위에 정리하시는 분들 제가 항상 궁금했어요.
예. 예. 그린에 정리하신 분들.
저분들 공 맞으면 어떡하지?
그렇죠.
그분들 쓰고 있는 게 이거군요.
예, 이제 이게 개발한 지가 거의 이제 십 년 돼 가는데, 그때 사고가 머리에 잘못 맞아가지고 사망 사고도 있었고, 그래서 그때 그
아, 네. 네. 어머, 어머. 와.
요청에 의해서 만들었는데, 이 모양이 이제 일반 안전모처럼 너무 산업 현장 같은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그런 현-, 저희 필드에서 썼을 때 그 위화감도 없고, 그 다음에 안전 성능은 일반 이런 안전모랑 똑같고요.
네, 네. 네, 네, 아, 네, 예뻐요. 굴곡도 예쁘고. 네. 네. 와, 오. 근데 얘는 좀 특이한 게 위에 이렇게 좀 반사인가요?
예, 예.
멀리서도 봐서도 좀 이렇게 좀, 네.
이거는 멀리서 봐도 반사되는 것도 있고, 이제 이거는 제철소 같은 현장에서 거기는 위에서 크레인에서 사람들이 물건을 나르거든요.
네. 네. 네.
그 크레인에서 봤을 때 밑에서 지나다니는 사람이 위에서 이 반사되는 걸로 사람이 위치가 빨리 이제 인식이 되겠죠.
아. 있다는 거를. 오, 지금 여, 네.
그래서 특이하게 위에서 봤을 때 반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반사 원단을 위에다 붙여서 하고 있습니다.
네. 오, 네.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한성세이프티의 이 헬멧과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것들 있을까요?
예. 어, 뭐 소박하게 저희는 계속 지금처럼 그 뭐 단가나 아니면은 그, 그 제품을 어떻게든 많이 팔려는 거에 신경 쓰지 않고 좋은 제품 만드는 걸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게 저희는 목표고요.
네. 네. 음. 네. 네. 음, 네.
뭐 돈 버는 사업이니까 아무래도 그 많은 사용자들이 좀 좋은 제품을 사야 되겠다는 그런 쪽으로 좀 트렌드가 바뀌었으면, 너무 가격이나 저가형 중국산 제품 뭐 이런 거에 너무 매몰돼서 조금이라도 싼 제품을 하다가 사-, 생명이 제 그거에 좀 뒤로 밀리는 현상 같은 게 좀 일어나면 좀 많이 안타깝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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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네네. 네. 네네. 그쵸, 그쵸. 맞아요. 음. 음. 맞아요. 예. 그쵸.
가격이 비싸다고 해서 많이 비싼 것도 아닌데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앞으로는 모든 뭐 저희뿐만 아니라 이게, 이게 보호구 만드는 회사들이 저희 안전성을 우선 담보를 하고 기본을 잘 한 다음에 그다음 다른 부분은 조금 제 차차 준비를 하는 게 전 좋지 않나.
네. 네. 음. 네. 아, 네.
기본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지금 오십 년 동안 헬멧 한 개만 팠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한성 세이프티는 헬멧으로 세계를 제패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네.
네, 감사합니다.
자.